여론조사를 저희가 실시를 했어요. 대국민 여론조사 실시해서 지금의 동향 정확한 통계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자, 우선 지난 영상 올라갔던 영상에 반응이 뜨거운데요. 자, 우선 개그맨들인가?
아니에요. 코미디언이에요. 개그맨 아닙니다.
진보 보수도 모르는데 정치 얘기하는 거 보니까 확실히 코미디 잘하노.
<laughs>
<laughs> 어, 근데 칭찬이네요. 잘한다고 하니까.
예.
주호민인 줄 알고 <laughs> 주호민 닮았죠.
그건 저보다 훨씬 젊고 훨씬 귀여운데 둘 다 아는 거 일도 없는데 정치인 까면 껴있는 줄 아는 전형적인 깨시민 두 명을 보고 계십니다. <laughs> 하나 맞는 거 있어요. 정치 몰라요. 잘 몰라요. 저희 전문가라서 얘기하는 건 아니에요. 그냥 일반적인 수준에서 저희가 얘기하는 거예요.
음. 음.
저희가 하는 얘기 중에 틀린 거 엄청 많습니다.
네, 그, 그 밑에 그 김어준 쫄다고. <laughs> 뭐 어쨌든 얘기하는 거에 동감.
<laughs>
종교 얘기 아니도 정치 얘기하는 게 맞아요. 저희가 기대했던 댓글 이런 거야.
예.
몰라요. 종교는 자기의 어떤 기호잖아요. 자기가 하, 믿고 싶으면 믿고.
그렇죠. 예.
정치 여러분 삶이에요. 여러분 지금 불행한 이유 중에 하나가 정치인 거야. 어, 민트슈크림님, 네, 두 분 당일 투표 꼭 하세요. 해야죠. 투표는 국민의 권리자 책임. 네.
근데 저는 약간 다르게 생각해요. 내가 투표를 하든 말든.
<laughs> 그래요?
<laughs> 아, 투표를 한다는 것 자체도 내가 책임을 지고 내 행사를 하는 거예요.
아, 안 하겠다.
그러니까 그거 있잖아요. 야, 아무거나 시켜줘. 음식점 왔는데.
음,
그러니까 너 먹는 거 먹을래?
대신에 안 했으면 불평을 나중에 하면 안 되는 거겠네요.
먹을래 해놓고 이거 왜 시켰어? 이런 말을 하면 안 되죠.
자, 이런 사람들 오십 퍼센트라는 게 참 어처구니가 없다. 직접 선거가 미래에 필요한 것인가 싶다. <laughs> 어...
아, 이런 사람들이 보수적인 사고를 가지고 계신 거죠.
아. 자, 시청 저희가 뽑은 게 아니고요. 시청자 여론조사를 통한 아주 정확한 데이터입니다. 저희를 이렇게 뭐라 하지 마시고. 약간 나 먼저 이준석 후보에 대한 여론조사 해봤는데요.
아,
답은 이준석 뿐임. 좋아요 세 개 받으셨고요.
아니 나는 이 동훈이라는 사람이 이 얘기를 했다는 게 너무 웃겨.
<laughs>
<laughs> 뭐 이분이 한동훈은 아니겠지만 동훈이라는 아이디가 이런 얘기를 했다는 게 너무 웃겨.
어, 왜요? 아! 아, 이준석이 말빠른 좋으나 대통령감은 절대 아님. 과기부 장관하면 매우 잘할 듯 장관급 정도까지 인정. 좋아요 열 개.
예, 얼마나 우리나라가 참 인재가 없다는 건지 보여주는 겁니다.
응.
이런 사람이 과기부 장관을 해야 된다라고.
아, 과기부 장관도 좀 아닌가요?
<laughs>
그거 똑똑하신데. 아, 하버드 나오지 않았습니까?
이 사람처럼 절대 말로 안 지려고 하는 사람은 뭔가 결정하고 이런 일 맡기면 안 돼요.
네, 자, 이준석이 지식 없다는 말에 꽁트가 있다. 미국에서 대학 나온 사람을 딱 본인 얘기하시는 지식 없. 야, 저희가 분명히 지적했던 얘기입니다. 우리나라 사람들 서울대 연대 고대 나왔다 하면 무슨 말이든 다 따른다. 그래서 윤석열 나온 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여기서 말하는 거는 지식이 없다가 일반적인 사람 수준에서 지식이 없다가 아니죠. 정치인을 하기에는 지식이 없다.
어, 자, 이제 김문수 대통령은, 나루토님 대통령은 기호 이 번 김문수 깨끗한 대통령 좋아요 스물아홉 개 받으셨습니다. 깨끗한 전과 없으신지 이분.
깨끗한 기준이 뭐예요? <laughs> 카톨릭 사제를 <laughs> 그냥 모시죠.
<laughs>
<laughs> 정말 깨끗할 텐데. 부인 장기까지 보면 김문수지.
네.
크크크 비교가 안 돼. 뭐 이제 저희가 이제 부인 얘기했으니까 한 것 같은데 웃자고 한 얘기예요. <laughs> 진짜 그.
아, 근데 뭐, 뭐 웃자고만 한 얘기는 아니죠. 그 대통령이 윤석열이 된 거니까.
예, 뭐 그렇죠. 뭐.
김문수 아내님은 뭐 별 문제 없으시죠?
전혀 몰라요.
룸빵에서 일한 게 아니라면 다 깨끗하, <laughs> 다 깨끗하지 않습니까?
<laughs>
예.
아니, 룸사에서, 룸사에서 일하는 게 어때서?
예. 자, 김문수 <laughs> 대통령 되면 전광훈이 <laughs> 초청할 듯. 조심해야 됩니다, 여러분. 이게, 이게 뭐, 뭡니까 지금 이거 교황도 아니고 지금 목사가. 아니, 혹시 전광훈이 영향이 좀 있나요?
지금 막 그 김문수 후보 막 다니면서 하면 꼭 막 한 백 명도 안 모여요. 전광훈 훨씬 더 많이 모으잖아요. 하실 수밖에 없죠. 그 한 표라도. 우리는 이제 제삼자니까 이게 아이 뭐 전광훈을 뭘 이러나 이럴 수 있겠지만 아마 정치인이라면 그 정도도 아쉬울걸요.
아,
저기 있는 표도 적은 표가 아닌데 저 사람이 옳고 그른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표가 우선이구나, 일 순위가.
아, 그럼요. 유튜브는 뭐가 우선이에요?
조회수.
조회수. 정치인들도 마찬가지죠.
자, 우리의 형수는 안전한가? <laughs> 또 이재명 하면 또 형수 아니겠습니까? 김문수 보, 여기서 보가 뭔지는 아실 거고요. 보칫 vs 김문수 사십이 대 사십칠로 김문수 승리로 이렇게 해주셨습니다.
나 이거
아,
보칫이 뭐예요? 저 처음 들어봤어요. 예, 설명해줘요. 안, 부적절하면 그 편집하면 되니까.
음, 네.
정신병원에 강제 입원시키려고 하다가 그것 때문에 형수님하고 욕을 하고 다투고 이렇게 된 거 아닙니까?
아, 아, 그 얘기구나.
그래서 찌재명 아시잖아요. 그래서 찌재명 탄생한 거예요.
어,
자, 제가 보기에 김문수 후보와 이재명 후보 둘 다 전과자죠? 전과가 있죠? 자꾸 싸우는 게 걔는 전과 몇 범이죠?
예, 예, 예.
전과, 전과, 전과로 얘기를 해요. 깨끗한 사람 뽑아야 된다. 그래서 우선 전과자는 대통령이 될 수 있는가? 그러니까 법적으로는 될 수 있나요? 전 몰라서, 법을 잘 몰라서.
아니, 되니까 나왔죠. 일단 법적으로 되는지 안 되는지는 선관위에서 다 알아서 자를 테니까 그거는 이제 저희가 안 해도 되는데, 이 논란 자체가 전과자는 대통령이 될 수 있는가, 이거는 우리가 가지고 있는 사회 구조에 대한 심각한 잘못된 인식인 것 같아요.
오.
내가 무슨 잘못을 했다 그러면 그것에 대해서 사법을 통해서 그 사람의 형벌을 줘요. 감옥을 몇 년 가든 뭐 집행유예가 되든 형벌을 줘요.
네네.
벌금 얼마를 내든. 그거를 이행하는 순간 그거는 끝나는 거예요. 내가 누구를 죽였어. 굉장히 오래 살고 왔어요. 그럼 살고 나오면 우리는 그걸 잊어줘야 되는 게, 만약에 그럴 수는 있어요. 아, 근데 너무 부족하다.
음.
이런 사람이 십 년 사는 건 너무 부족하다. 아, 그런 거는 논의 대상이에요. 어, 이 정도인데 십 년은 좀 그렇다.
음.
평생 분리돼야 된다. 이런 건 나는 동의를 할 수 있는데, 근데 전과가 있다고 해서 그 사람을 이걸 하면 안 된다, 저걸 하면 안 된다, 취직하면 안 된다, 이런 거는 또 다른 전과자를 낳는 거예요.
음.
전과자를 계속 전과자로 몰아세우는 행동.
저는 약간 그 전과의 무게가 중요한 것 같아요. 어떤 전과인지. 학생운동, 민주화운동을 통해서 뭔가 전과다? 그런 거는 괜찮은 것 같아요. 정치적인 전과인 거고.
되게 경계해야 되는 생각이 뭐냐면, 야, 우리나라 민주화 하다 보면은 전과도 갈 수 있고, 에이, 정치하다 보면 상대방 공격받고 하다 보면 억울하게 또 전과자가 될 수 있지, 이런 생각이 가장 경계해야 될 생각. 저는 지금은 글렀어요. 내가 봤을 땐 지금 정치인들은 너무 이렇게 저렇게 된 사람 많은데 이제 앞으로 정치의 꿈을 갖고 대통령이 되겠다고 하는 이십, 삼십 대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옛날 앞으로
그 사람들한테 제가 정말 말해주고 싶은 거는 뭐냐면 지금부터 정치를 하면서 최대한대로 깨끗하게 이십, 삼십 년 동안 정치를 하면서 그거를 잘 살아남은 사람들 사이에서 우리가 대통령 후보를 뽑는 날이 제발 좀 왔으면 좋겠어요, 우리나라. 음.
틱톡, 인스타, 유튜브 등 모든 모수를 넓혀서 여론조사 했고요.
예. 예.
칠십팔 퍼센트 이재명 대통령 당선, 문수 십오 퍼센트, 그 외 칠 퍼센트.
그 외 칠.
야, 신광선님 좋아요 서른다섯 개.
예.
아, 좀 극단적인 거 아닌가요? 팔 대 이, 오, 이재명 승. 자, 이재명 후보 육십 퍼센트 정도 당선. 자, 이재명 구 대 일, 김문수 일. 강력한데요. 이거 맞습니까?
이, 이거는 이제 보수 진영의 사람들이 투표를 전혀 안 하면 <laughs> 나.
통계치? 아, 전혀 안 했을 때.
<laughs>
절대 이렇게 안 되면. 자, 계속 가볼게요.
예.
자, 해당화 아주머니. 자, <laughs> 구국의 영웅 김문수 대통령 확정. 자, 근데 육 대 사, 즉 삼 대 이란 말이죠. 삼 대 이 이재명 승.
예.
네, 사십팔 대 오십이. 오히려 김문수 승.
예.
나 대구인데, 부르릉님, 대구에 내가 아는 사람 백 퍼센트 이재명이, 참고로 지인 천 명 넘어. <laughs> 신빙성 있는 건지. 야, 그래도 여기는 김문수가 좀 있네요.
예. 예.
해당화님, 김문수 구국의 영웅. 아, 이게 얼마나 아름다운 어휘인지.
<laughs> 예. 이 두 분이 굉장히 용기가 많으신 분이에요.
음.
대세가 기울어진 거는 느낌상으로 있잖아요. 지금 다 조용히 있어서 그렇지 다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 생각보다 굉장히 많아요. 국민의힘 찍었던 사람들의 굉장히 많은 포션은 민주당이 싫어서 찍는 사람이 많아요. 그쪽이 좋다기보다는 그래도 민주당한테 나라 맡기는 건 아니지 라고 생각해서 찍은 사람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뭔가 싫어하는 사람들을 마음을 돌리기는 굉장히 어려워요. 지금까지 가지고 있었던 악감정이 있는데.
근데 자존심도 있잖아요. 내 선택, 그러니까 내가 얘를, 내가 얘를 안 찍어서 왔는데 내 신념을 가지고 근데 이걸 바꿔야 돼?
그렇죠. 어. 아, 그동안 내가 잘못 생각했구나.
그 인정하는 게 진짜 쉽지 않아요.
예. 예, 그래서 그 국민의힘에 대한 미움과 안타까움, 후회, 이게 클 수 있지만 과연 그게 이재명을 찍는 표로 갈까?
네. 맞아. 음.
이거에 대해서는 민주당 사람들이 굉장히 냉정하게 봐야 돼. 난 민주당 사람들이 저렇게 춤추고 다니는 거 정말 들떨어졌다고 생각해.
네. 오.
그러니까 지금은 같은 정치인으로서 굉장히 반성을 하면서 대선을 준비해야 돼요. 예.
왜 어떤 걸 반성해야 되지?
아, 계엄령이 생겼고 이런 것들이 저희가 더 잘 막지 못해서 이런 일까지 오게 한 거 죄송합니다. 이렇게 사죄를 하면서 정치인으로서 같이 책임감을 가지고 정말 미안한 마음으로 이번 대선에 임해야지. 저기 신나가지고 춤을 추고 막 대세는 우리한테 기울었다. 이다음에 이거 너무 들뜰하다고 생각해요.
아. A하고 B가 있는데 둘 다 뽑기 싫은데 A는 죽어도 되면, 되면 안 돼.
예. 예. 예.
그래서 B를 뽑죠.
뭐 그렇게 생각하면 B를 뽑는 거죠.
그래서 두, 네. A, B 둘 다 죽어도 되면 안 돼. 이런 건 잘 없는 것 같아요.
아니, 있어요, 의외로.
있어요?
예.
둘 다 죽어도 되면 안 돼?
아니, 둘 다 싫다는 사람 많아요. 여론조사할 때 뭐가 좋냐, 뭐가 좋냐 이렇게 물어보지 말고 둘 다 싫다. A가 좋다? A가 B보다 낫다? B가 A보다 낫다? 둘 다 별로 마음에 안 들다라고 만약에 여론조사하면 삼 번 굉장히 많이 나올 거예요, 지금. 제 주위에도 이런 말하는 사람이 있어요.
음.
아, 이재명은 싫은데 점점점. 아, 되게 많아요. 그렇다고 국민의힘 찍을 수는 없고.
이게 진짜 아이돌이랑 똑같은 것 같아요. 원더걸스보다 소녀시대가 좋아.
음.
아, 그냥 걘 좀 싫은데. 진짜 이 감정이 먼저 떠오르는 거잖아.
그런 사람도 많대요. 예. 누가 되면은 나라가 폭삭 망할 것 같고, 뭐 누가 돼야지 나라가 반드시 잘 된다, 이렇게 말하는 것 자체는 국민을 되게 우습게 보는 거예요.
음,
우리나라가 일개 정치인에 의해서 그렇게 많이 흔들리잖아요. 내가 봤을 때 여태까지 한 사람 중에 이렇게까지 나라를 흔들어 놓은 사람 윤석열. <laughs> 나라를 깊게 쑤셨는데 막았어요.
맞아요.
우리나라 국민이. 대단한 거예요.
네, 아무래도 이번 대선 투표 곧 있으니까 어, 잘 또 나땡키 여론조사 참고하시고 <laughs> 어쨌든 목표는 자기가 진심을 다해서 진짜 뽑기 싫으면 그것도 진심이에요.
예. 예.
이 인스타 디엠이나 유튜브 댓글 달아주시면 초대해드릴 테니까 언제든지 그냥 시간 내면 오시면 돼요.
네. 예.
이때 매주 목요일 저녁 여덟 시 홍대, 홍대 쓰릴러 와주시면 목요일 여섯 시, 아 여섯 시 정정 목요일 여섯 시
촬영은 목요일날 여섯 시. 아, 여섯 시. 예. 공연이 여덟 시. 코미디 공연 여덟 시.
여섯 시 여섯 시 내 고향 보지 마시고 <laughs> 같이 함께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laughs> 예, 고마워요.
네.
그리고 저희 같은 얘기도 <laughs> 봐주시고 댓글 남겨주시고 저 너무 고마워요.